처럼 새까맣게 매번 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겜하남TV입니다. 겜하. 자, 오늘은 제가 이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The King of Fighters All Star. 이게 뭔 뜻이냐면 King of Fighter All Star라는 건데요. 제가 King of Fighter 게임을 안 해봐도 이 게임은 그냥 할 수 있어요. 왜냐고요? 재밌으니까요. 그쵸? 저는 그래서 일단 초보인데 아직 시작한 지 몇 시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번 해볼 거예요. 아마 해본 사람이 몇 명 없을 거예요. 제발 그랬으면 좋겠긴 한데. 네, 아무튼 전투로 들어가시면 여기 스토리가 나오는데 저는 일단 스토리 1, 2장 다 깼고요. 지금 이제 3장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한 2개 정도 하고 할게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마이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不知火舞、参ります。
솔직히 목소리하고 얼굴이 좀 안 어울리긴 한데 그래도 저는 마이 같은 얼굴 스타일이 좋은 것 같네요. 근데 그런 얼굴 스타일이 있으면은 바로 그냥 돌진해버리는데 그냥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것도 그래픽이 좋고 좋아요. 되게 되게 부드럽습니다. 지금 제가 좋은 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못한다 생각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오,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필살기 써주고요. 광고 보듯이. 갑자기 왜 이렇게 못하게 됐지? 여기 클리어했고 다시 한번 또 필살기 이렇게 써주고 저쪽 한 다음에 뒤지세요. 그 다음 또 어디 갔어? 여기 있지? 그리고 여기도 나오네. 필살기 어퍼컷. 근데 피가 별로 안 달았네. 그러면 한 대 더. 또 안 뒤졌네. 이거 또 한 대 더 맞아야지. 근데 얘는 아직 제가 필살기 뭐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등장할 때도 멋지게 등장하거든요. 호구. 어차피 제가 이기겠죠. 아, 괜찮아요. 이때 한번 써주고. 얘네들 원래 상대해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제 어퍼컷 날려주고요. 제 몇 대 맞으면 죽죠. 아, KO. 네, 이렇게 쉬웁니다. 일단은. 이거 꽤 재밌어요. 갓게임입니다. 갓게임. 지금 게임을 4개 하는데 마인크래프트, 그 다음에 또 뭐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브롤스타즈, 또 마블 퓨처 파이트 이렇게 합니다. 네. 저건 다음은 사람들의 눈정화를 위해 일단 스킵하고, 네, 그럼 마이를 해볼게요. 마이가 누구신지 모르신다면 킹 오브 파이터 치고 마이 한번 검색해보세요. 아주 예쁩니다. 이제 너를 안 할 거야. 마이로 할 거야.
よーくご覧なさい。
야, 섹시하지 않나요?
再びの舞。
필살기도 셉니다, 되게. 와, 진짜 섹시하지 않나요?
Here comes a new challenger.
뭐였지, 갑자기?
さあ始めようか。
갑자기 싸우는 것도 있나봐요.
本気でいくで。
얘도 좀 하네. 갑자기 다른 사람이랑 싸우게 돼가지고 이럴 수 있나봐요. 이것도 막았어. 그냥 때려주기만 하면 되는데? 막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거 때려주기도 되는데? 레벨 9하고 10의 차이가 살짝 없어 보이는데? 바로 내가 이기겠는데? 마지막으로 어퍼컷! KO 당했죠. 바로 제가 이겼습니다. 미션이 없대. 아무튼 처음으로 이겼어요. 또 계정 랭크업 됐고. 갑자기 또 이렇게 싸우게 됐네. 근데 아무튼 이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한번 해보세요. 갓게임입니다. 정말. 갓게임이라고 인정하신다면 제